안녕하세요, 유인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살이라도 더 빨리 시작하고 알았더라면 더 좋았을 TOP 5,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현재 연수로만 따지면 8년차가 되었더라고요. 시간이 왜 그렇게 빨리빨리 지나갔는지는 정말 모르겠는데 <laughs> 제가 초보 강사로 돌아간다면 할 5가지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돈 주고 배운 것을 기록하지 않은 것. <laughs> 네, 특히나 초보 강사일 때는 워크샵도 많이 가게 되고 또 다른 강사님들이 하는 레슨을 많이 또 가게 되고 혹은 그냥 일반 센터에 가서 내 수련, 내 운동을 위해서 돈을 지불하고 교육을 받게 되는데요. 저도 그랬어요. 저는 특히 다른 선생님들의 레슨을 많이 찾아갔었거든요. 이제 그분들이 했던 그런 전체적인 시퀀스를 기록할 수도 있는 거고 내가 느꼈던 것들, 뭐가 좋았고 뭐는 조금 아쉬웠고 나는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적용을 해봐야겠다. 뭐 하나하나 다 돈을 지불하고 이제 얻게 되는 그런 경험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꼼꼼히 체크하지 못한 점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지금 만약에 제가 어디에 가서 또 좋은 워크샵을 참여하게 된다면 열심히 또 기록을 하고 또 기록한 것도 공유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초보 강사 때는 특히나 이제 다양한 책이나 강의를 많이 보게 되죠. 책도 뭐 전문 서적부터 좀 가벼운 서적들, 이제 이런 온라인 강의도 많이 보게 될 거고 오프라인 워크숍도 많이 참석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도 다 예전에는 사실 들을 때는 기록을 한다고 한 것 같은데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다 내 머릿속에 다 들어와 있겠거니 <laughs> 자연스럽게 체득이 됐겠거니 싶긴 한데 그것들이 사실 어떻게 되었는지 어디로 증발했는지 참 아쉽습니다. 네, 지금의 저라면 그런 어디를 참여한 거, 어디에 가서 수업을 들은 거, 강의를 들은 거를 강의를 듣기 전부터 그리고 듣고 난 후에 내가 또 새롭게 알게 된 정보들, 그런 것들을 전부 다 기록을 꼼꼼히 할 것 같아요. 이게 참 아쉬운 점 첫 번째고, 그리고 이제 이어서 두 번째는요, 회원들, 제가 담당하고 있던 회원들의 그런 before나 애프터를 체크하지 못한 점이 좀 상당히 많이 아쉽습니다. 특히나 필라테스 강사로 근무를 할 때는 그룹보다 개인을 조금 더 선호하던 편이라서 개인 레슨을 위주로 많이 진행을 했는데 다양한 before가 생길 수 있죠. 다이어트가 목적이라면 다이어트 before, 뭐 체형 교정이라면 체형 교정 before, 통증 개선이라면 통증이 어땠는지 그런 것들을 before를 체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애프터, 뭐 두 달이면 두 달, 뭐 6개월 6개월 이렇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떤 애프터가 나오게 되었는지 그런 거를 이제 사진으로 혹은 글로서 아니면 후기로서 이렇게 받아낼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저는 하지 못하고 오로지 수업에만 열중을 하고 <laughs> 그랬던 점이 좀 상당히 아쉽습니다. 이제 개인 회원님을 딱 맡게 되었을 때 센터에 제출을 하는 용으로 before after를 남기는 경우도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 이제 소장용으로 하고 싶다 이렇게 먼저 양해를 구하고 동의를 하신다면 뭐 촬영도 하고 가능하다면 이렇게 후기를 좀 남겨달라 해서 저만의 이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놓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다양한 방향으로 활용이 가능할 텐데 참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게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신다면 오늘부터라도 <laughs> 이미 시간이 지났을지라도 before after를 지금이라도 만들어 놓으시는 게 어떨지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세 번째 제가 후회하고 있는 거는요. 매일 하던 시퀀스를 기록하지 않은 것입니다. 네, 실제로 짰던 시퀀스를 직접 이제 기록하지 않은 것도 있고 결과물로 남기지 않았다는 게 참 아쉬워요. 지금까지 수업을 진행하면서 저도 이제 수많은 요가 강의 그리고 필라테스 수업을 진행을 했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 기간 동안 사실 처음에는 정말 극초기에는 매 수업마다 하나하나씩 시퀀스를 다 짰는데 어느 순간 연차가 쌓이면서 그 시퀀스에 대한 공부를 좀 소홀히 하게 되는 경향이 생기더라고요. 베리에이션을 주면서 시퀀스를 시도를 하고 그 공부를 하는 과정도 기록을 하고 그 짜는 과정도 기록을 하고 그리고 그거를 회원님들한테 시키기 전에 내가 스스로 운동을 해보는 과정도 기록을 하고 남기고 영상으로 남기고 그리고 회원들한테 적용했을 때도 어땠는지 그런 것도 인터뷰 형식도 좋고 후기 형식도 좋고 가볍게 저한테 피드백 형태도 괜찮겠죠. 그런 시퀀스를 활용하는 그런 과정들을 남기지 못한 게 참 아쉬워요. 사실 초보 강사님들은 시퀀스 연구를 엄청 많이 하시잖아요. 그 연구하는 과정들도 저는 남겨놓을 것 같아요. 영상이던 사진이던 나 이렇게 공부했다가 될 수 있고 혹은 나중에 나 이렇게 열심히 했었어요 로 남겨질 수도 있는 거고요. 어쨌거나 기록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증거 자료가 될 수도 있는데 뭔가 이렇게 했었다, 이렇게 열심히 했었다, 그리고 누군가한테 나 이렇게 하는 사람이야, 이런 시퀀스를 하는 사람이고 회원들한테 적용하기 전까지 이 정도의 노력을 갖고 열정을 갖고 임하는 사람이야 라는 거를 전혀 보여줄 방법이 없었던 거죠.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꼭 열정 있게 공부하는 과정들도 꼭 남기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이제 네 번째. 네 번째는 이제 조금 결이 다른 이야기예요. 한 센터에서 전임 강사로 근무해보지 않은 것이 가장 후회됩니다. 저는 대부분이 아니라 거의죠. <laughs> 네, 99% 동안 페이 강사로 이 센터 저 센터 다니면서 근무를 했었어요. 그 당시에는 어디 한 곳에 이렇게 몇 시간 동안 근무하는 게 싫어서 하지 않았었는데 브랜드를 이제 운영을 하고 다른 강의도 하고 온라인 비즈니스를 하게 되면서 업무를 확장하게 되면서 후회가 되는 가장 큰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전임 강사로 일을 하게 되면 일단 몇 시부터 몇 시, 뭐 오전 9시부터 뭐 오후 2, 3시까지는 이제 한 센터에 붙박이처럼 이제 있게 되는데 그 시간 동안 가만히 앉아서 휴대폰 하고 릴스 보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만약에 이 센터의 운영자라면 지금 어떻게 할까라는 시야를 길러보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SNS 관리를 하게 되면 뭐 블로그, 인스타, 뭐 더 나아가서 유튜브를 하게 되는 방법도 자연스럽게 알게 될 거고, 뭐 청소, 뭐 당연히 마케팅이나 세일즈 같은 상담하는 거 당연히 하게 될 거고, 이제 심지어는 사소하지만 비품이 떨어졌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회원들은 어떨 때 불편함을 느끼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세세하게 <laughs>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런 것들은 일반 프리랜서 강사일 때는 사실 느끼기 어려운 점이죠. 그렇게까지 생각이 확장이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임 강사로서 그 프론트에 앉아서 자리를 지키면서 보이는 시야들은요, 이후에 본인이 운영을 하거나 다른 비즈니스를 하게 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언젠가는 내가 운영자의 입장이 될 거잖아요. 평생 우리 시간 강사로, 페이 강사로 있을 건 아니잖아요. 그게 우리가 바라는 큰 목표는 아니잖아요. 언젠가는 다른 일을 하게 해야 되고 언젠가는 운영자의 입장이 됩니다. 그거를 미리 연습해보고 미리 공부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그 시간 동안에 내가 조금이라도 더 어떻게 얻어갈 수 있는 걸 만들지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이 어떻게 보면 가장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운동 분야 이외에 관심을 전혀 갖지 않은 것입니다. 저는 이제 어릴 때부터 몸을 쓰고 많이 다치고 그러면서 아, 나는 무조건 운동과 관련된 몸을 쓰는 일을 하는 사람이 될 거야. 앞으로도 계속 평생 직업이 될 거야 라고 어릴 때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만큼 사실 제 직업에 대한 프라이드도 있었고 이 일을 좋아하기도 했어요. 그러다 보니 나는 이 분야에 뼈를 묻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공부하고 운동하고 했다 보니 이제 다른 분야에는 일체 관심을 갖지 않고 눈과 귀를 닫아버렸습니다. 정말 미련한 거죠. 물론 내 전문 분야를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합니다. 해야 하고 전문성을 당연히 키워가야 경쟁력도 생기겠죠. 이 부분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고요, 사실. 하지만 이것과 더불어서 내가 세상이 돌아가는 것, 세상 살이에 조금 더 일찍 관심을 가졌더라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하는 일을 그들이 더 이해하기 쉽게 더 알려줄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도 들고, 그랬더라면 이 브랜딩도 조금 더 하루라도 빨리 시작했을 텐데 라는 생각이 같이 듭니다. 제가 만약 이 1년이 채 되지 않은 강사로 돌아간다면 정말 열렬히 내 전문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새롭게 시작한 분야이다 보니까. 근데 1년이 넘어가면서 1, 2년 차가 지나가면서부터는 경제나 이런 세상살이, 뉴스 혹은 재테크가 될 수도 있겠고 사람이 될 수도 있겠고 이런 내 전문 분야와는 다른 분야에 좀 더 시선 시야를 넓히고 공부를 시작을 해볼 것 같아요. 너무 딥하지는 않지만 책 정도 혹은 강의 정도는 보면서 다른 시각도 넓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제가 초보 강사로 다시 돌아간다면 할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번외로 지금도 생각했을 때 잘했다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여러 센터에서 제가 일을 해본 경험이 저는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이제 개인이 운영하는 개인샵부터 프랜차이즈 대형 그런 센터들 혹은 프리미엄 센터 호텔, 더 나아가서 기업들에서도 저는 일을 해보았는데 각 장소별, 지역별, 그리고 만나는 회원들이 달라지고 그 환경이 달라지면서 분위기, 또 겪을 수 있는 경험들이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물론 내 정체성은 필라테스 강사, 요가 강사이지만 최대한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세팅을 하는 것도 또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한 곳에 오래 있는 것도 물론 운영자의 입장으로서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지만 다양한 환경에서 근무를 해보시면서 경험치를 넓혀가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또 다른 한 가지는 워크샵에 미쳐있지 않았다는 건 지금 생각해도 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그리고
네, 주관적일 수 있지만 저는 우선 무조건적으로 채워넣는 인풋을 그렇게 제일 좋아하지 않아서요. 또 초창기 강사 시절에는 저도 다양한 워크샵을 찾아갔어요. 워크샵도 케바케라는 말은 아마 많이 공감을 하실 거예요. 제가 갔던 워크샵 중에서 저한테 만족감을 줬던 워크샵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정말 내가 실질적으로 지식을 쌓을 수 있고 실질적으로 회원들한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지식들을 책에서 그리고 강의에서 그리고 실전을 통해서 내가 습득을 하는 게 훨씬 중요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그 이후부터는 무작정적으로 무분별하게 워크샵을 찾아가지 않고 오히려 책을 많이 보게 되면서 지식을 얻고 그리고 실제로 회원님들한테 적용을 해보면서 또 제가 결과값을 도출해내고 오히려 운동하는 클래스들, 동작들을 가르쳐주고 제가 직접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늘리는 데에 더 초점을 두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제가 다시 초보 강사로 돌아가더라도 오히려 더 강화했으면 강화했지 다른 선택을 열어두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야기한 부분은 어디까지나 저희 주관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다른 다양한 의견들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